여전히 정책의 기조가 이제 신뢰가 누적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기대가 좀 확산되는 중인 거고, 반도체 에이아이와 관련된 특별한 성과들이 같이 있으니까 시장의 흐름이 생각보다는 빠르게 올라오는, 예, 그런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네. 네. 주도적인 역할을 하셨던 일, 이 차 상법 개정안 입법 효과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일 차, 이 차 상법 개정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 또 시장의 반응은 어, 과감했다, 어, 생각보다 빨랐다.
음.
이제 그 내용이나 속도에 대해서 저는 시장의 반응을 어떤 식으로 표현하냐면요.
네.
초기 냉소, 국장 탈출은 지능순, 박스피, 한국 되겠어? 그래서 서학개미로 가자.
음.
그런데 일 차 상법 개정 이후부터 냉소가 호기심으로 변했어요.
음.
어, 한국 시장 좀 봐야 되겠는데? 한 삼천까지 좀 지켜보자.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올라왔죠.
네.
그것도 좀 생각보다 빨랐고, 역대 최고치가 삼천삼백 정도 됐는데 저희는 작년에 목표는 실은 삼천삼백구를 돌파하는 게 목표였어요.
음. 네.
그런데 그게 단기간에 해소가 됐습니다.
음.
그리고 삼천삼백, 삼천오백 사이를 가면서 호기심이 기대로 변했다고 봤습니다.
음.
아, 이 정책은 갈 거다. 이재명 정부, 민주당은 오 년 동안 자본시장 정책 일관되게 갈 것 같은데 그러면 실적이 중요한 거 아니야?
음.
그래서 작년에 구월 이후부터는 실적 이야기가 언론사 사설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음.
그리고 작년 구월 말부터 지금까지는 반도체 실적이 같이 따라붙은 겁니다. 여전히 정책의 기조가 이제 신뢰가 누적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기대가 좀 확산되는 중인 거고, 반도체 에이아이와 관련된 특별한 성과들이 같이 있으니까 시장의 흐름이 생각보다는 빠르게 올라오는, 예, 그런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네. 네.